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시간에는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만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오늘 저희가 읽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은요, 오늘 앞에서 저희가 찬양으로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몸소 보이신 본을 본받아 너희도 그렇게 살라고 권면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칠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권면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권면은 오늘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오늘 이 일 절과 이 절은요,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위해 덕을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인데요. 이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 예수님을 본받아 서로를 용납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 오늘 사도 바울은요, 믿음이 약한 자들의 약점을 끈기 있게 참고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 강한 자들의 의무라고 말씀해 줍니다. 물론 약한 자들에 대한 강한 자들의 의무가 현실적으로 상당한 부담감을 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의 연약한 믿음을 참고 기다려주지 못한다면 그들의 믿음은 무너지고 맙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은 아직 믿음이 성숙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요. 조급해하지 말고 서두르지 말고 기다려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일꾼들을 세우신 목적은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성도를 온전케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성도를 온전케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교회의 일꾼을 세우신 목적이라고 말씀하셨듯이 믿음이 강한 자들은 그것으로 약한 자들을 섬겨야 결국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그리스도인의 교제는요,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서로 서로의 섬김을 위해서 있는 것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본문 이 절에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기 성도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는 두 가지 목적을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는요, 선을 이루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연약한 지체들의 신앙이 성장하도록 돕는 것은 곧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이므로 우리 모두가 자발적으로 힘써서, 힘써서 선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이신 모범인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성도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시게 하는 목적 두 번째는요, 덕을 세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들 중 일부가 사람들의 눈에 성도답지 못한 모습들이 비춰진다면 이것이 곧 교회를 평가하는 세상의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의 성도들이 성도답지 못하게 사는 것으로 인해 교회 전체가 부정적으로 평가될 수 있기 때문에요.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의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쓴다면 그들의 영적 성숙을 가져올 뿐 아니라 교회에도 큰 유익을 가져오게 됩니다. 이처럼 자신의 희생을 통해 연약한 성도들이 온전케 되어지고 바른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진다면 이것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값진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우리 본문 삼 절부터 칠 절까지는요, 예수님을 본받아 서로를 용납할 것에 대해서 권면하시는데요. 우리 사도 바울은 믿음이 강한 자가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하는 근거로 예수님께서 친히 행하신 모본을 제시하십니다. 그래서 서로를 어떻게 용납하며 세워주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부요를 위해 스스로 가난해지셨고 자신의 몸을 치욕의 십자가에 내어주신 이타주의적 사랑과 섬김의 삶은 우리가 힘써 추구해야 할 삶인 줄을 믿습니다.
바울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서요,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믿음의 견고히 서기 위해서 부지런히 성경을 읽고 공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구약, 신약 육십육 권은요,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인내와 안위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믿음의 형제들이 서로의 차이점을 극복하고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내와 위로가 임할 때에 교회 안에서 서로 간의 차이를 극복하고 조화로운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성도들 서로 간의 의견과 믿음의 차이가 분명 있겠지만요, 우리들의 궁극적인 삶의 뜻과 방향이 동일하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위해서라도 한 마음 같은 목적을 가지게 되기 마련이라고 우리 본문 육 절에 말씀하시는데요. 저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우리 본문 십오 장 육 절 말씀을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한 마음과 한 입으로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이처럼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서로를 용납할 것을 권면한 결론에 대한 내용이 우리 본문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만나 성도님들, 오늘 이 새벽에도요, 우리가 정말 믿음이 연약한 자들, 또 우리 자신 또한 믿음이 연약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연약함을 어, 정말 인정하고 주 안에서 서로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함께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이 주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서 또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잘 세워질 수 있도록, 그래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온전히 세워졌을 때에 선을 이루고 또 덕을 세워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오늘 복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특별히 만난 환우들을 위해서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많은 환우분들이 계시는데 특별히 일 다시 육 목장에요. 어, 허윤정 집사님이 계시는데요. 허윤정 집사님 친정 어머니께서 지금 을지병원에 입원 중이십니다. 얼마 전에 쓰러지셨다고 연락을 받았는데요. 여러 가지 검사 중에 계시고요. 거동도 힘드셔서 어, 많이 기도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일 다시 삼 목장에 김영희 집사님, 또 친정 어머니께서요, 며칠 전에 화장실에서 넘어지셔서 발목이 부러져 수술을 하셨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또 며칠 전에 뇌경색이 재발해서 말씀도 잘 못하시고 오른쪽 팔엔 또 감각이 없는 상태로 중환자실에 계시다고 하십니다. 우리 허윤종 집사님 어머니, 또 김영희 집사님 어머니, 그리고 많은 또 환우들을 위해서도요 힘있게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미래준비구 칠월달 팔월달 여름 성경학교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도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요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서도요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있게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귀한 새벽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깨어서 기도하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오늘도 정말 저희들 어저께 유월 이십오일 정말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일이 예배를 잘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이 깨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호흡을 허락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주님 이 새벽에 우리들이 깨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하나님을 세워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강한 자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정말 그 믿음을 도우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성경의 위로와 또 그 소망 가운데에 하나님 저희가 믿음이 강해지려면, 하나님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도우려면 아버지 무엇보다도 성령의 능력 가운데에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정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서로 돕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믿음이 강한 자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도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교회의 덕을 세우며 교회 선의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서로의 공동체들을 서로의 지체들을 세워줄 수 있는 복된 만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서로가 서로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세워짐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선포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많은 하나님을 위해서 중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버지 허윤준 집사님, 우리 김영희 집사님, 우리 어머니들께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여러 공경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정말 그 치유, 치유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그들의 연약함을 좀 도와 주시옵소서. 그들의 힘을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는 것을 아버지 칠월달 팔월달에 우리 유치부, 어린이부, 우리 청년부, 청소년부가 아버지 하나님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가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그 시간 시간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 함께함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김치림 부장님과 또 아버지 우리 최인숙 권사님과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전정기 집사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귀한 부장님들과 우리 아버지 우진아 목사님과 김진아 목사님과 또 아버지 이육 전사님 기억하여 주셔서 이 귀한 여름에 정말 사역을 준비한 여름 나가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귀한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이 성경학교 예루살렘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누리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는 것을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만나 성도님들 아버지 제단 가운데 나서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눈물 뿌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눈물을 뿌려 기도할 때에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에 건다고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기도하는 저희들의 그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향한 갈급한 정말 우리 심령이 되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기도 제목들을 아버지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언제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